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죄없는 청년 범죄자 만드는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이미 뭐 알고 있는 규정 중에 하나일 텐데, 피씨방에 청소년들이 열 시 이후에 출입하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 것이고요. 최근에 또 게임 중독 등을 막기 위해서 강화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추세인데, 어, 만약에 이를 어길 경우에는 징역 일 년 이하 또는 천만 원의 벌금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. 예. 자, 뭐 경우에 따라서 틀리지만 성추행도 이제 벌금형이 천만 원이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이를 어겨가지고 천만 원 이하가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할 때, 어, 결코, 예, 물론 뭐 벌금이 뭐 백만 원도 나올 수 있는 거지만 아무튼 간에 그렇게 적은, 어, 형량과 적은 이제 벌금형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건데요. 예. 뭐 천만 원이 뭐 나오지야 않겠지만은, 예, 그래도 어, 일부러 이렇게 받아준 게 아니라고 가정을 할 때는 굉장히 좀, 어, 강하게 받을 수 있는 처벌 규정인데, 근데 과거에는 일부러 뭐 받아주고 이제 아는 사이니까 이제 보호자 역할을 해주고 뭐 그런 경우도 좀 있었는데, 최근에는 그것보다는 이런 억울한 상황을 좀 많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. 요즘에 뭐 과거에 피씨방에서는 뭐 진짜 핫도그, 컵라면 뭐 요 정도였다면 최근에는 뭐 거의 뭐 음식점에 가깝죠. 그래서 설거지도 뭐 해야 되고 뭐 등등 굉장히 좀 바쁜데, 물론 손님이 없다면 바쁘지 않겠지만은, 네, 안 시켜 먹고. 그래서 이런저런 일을 바쁘게 하다 보면은 아차하는 찰나에 열 시가 넘어가 보이고, 어, 청소년이 아직 가게에 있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면 뭐 한두 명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걸 보고서 뭐 인지를 못한 게 아니라 수십 명의 손님들이 왔다 갔다 거리다 보니까 아, 청소년이 아직 집에 안 갔지 이런 거를 인식하기는 또 쉽지가 않은 게 그 사이에 나갈 수도 있는 거고, 요즘에 이제 그 회원가입인가 뭐 그걸 하면은 이제 거기다가 돈을 입금을 시켜놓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했다가 다시 나가고, 어, 뭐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나가고 언제 들어오고를 일일이 또 파악하기가 힘들고, 이 청소년과 성인이 몇 명이 왔고 몇 명이 나가고 이거를 일일이 기억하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 예. 또 손님이 많은 피씨방의 경우는 아시겠지만은 뭐 라면 갖다 줘야 되지, 뭐 설거지 해야 되지, 뭐 흘린 거 있으면 청소해야 되지, 이런 거를 계속 바쁘게 하다 보면 사실 파악하기가 힘들 수가 있고, 또 부피가, 아, 피씨방 크기가 큰 데일수록 더 힘들겠죠. 저 구석탱이에서, 어, 몇 명이 왔다가, 어, 한두 명 남고 몇 명이 나가는 걸 봤어요. 그러면 아, 다 갔겠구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이런 과정에서 경찰의 신고를 받고, 어, 형의, 형행범으로다가 조금 체포가 됐다라고 하는데, 이 청소년, 이 청년이죠, 청년. 예, 청소년을 일부러 받아준 게 아닌데, 나이도 스물한 살이라고 합니다. 대학생. 예.
어, 부모님에게 경제 부담을 줄이고자 피씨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건데, 이렇게 바쁘게 일하다 보면은 어, 부득이하게 이런 실수를 할 때가 있는 건데, 어, 이것을 마치 일부러 뭐 봐준 것처럼 이렇게 좀 처벌을 받는다는 것은 조금은, 예, 어, 너무 약한 게 아닌가, 아니, 약한 게 아니라 너무 이제 가혹한 게 아닌가, 이렇게 조금 보여지기도 하고요. 예. 자, 과태료는 이시, 이제 뭐 이십만 원 정도 이하 수준이라고 하니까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데, 이, 만약에 이제 형벌을 받게 되면은 이제 전과가 남을 수도 있고요. 사실 이제 아르바이트생에, 예, 예, 전과자가 남는다고 하네요. 예, 그래서 취업하는 데에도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이고, 예. 이게 일부러 받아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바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청소년을 내보내지 못해서 이렇게 처벌받는 사람들은 묻어서 같이 똑같은 형량과 또 묻어서 똑같은 죄질이 나쁜 사람으로 또 평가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은 저희가 그 손님이 많았는가, 그리고 이 아르바이트생이 지금 바쁜가, 어, 뭐 바빴었는가, 이런 걸 뭐 씨씨티비 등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살펴볼 필요성도 있고, 사실은 밤 늦게까지 집에 가지 않고 남아있는 청소년들도 사실은 잘못된 건데, 청소년들에 대한 처벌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. 예. 피씨방과 피씨방 알바생의 처벌은 너무 가혹한 게 아닌가. 예. 한마디로 가해자는 청소년인데 피해는 업주가 봐야 되는, 거의 직원이 봐야 되는 조금 안타까운 현실인데, 차라리 청소년들이 그 시간까지 늦게까지 있으면 그 청소년들에게 전과가 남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, 예를 들어서 보고도 그냥 못 본 척 했다면은 사실 직무유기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은, 이렇게 좀 피씨방이 좀 크고 좀 바쁘고, 옛날 피씨방이 아니잖아요. 설거지까지 해야 되는 이 판국에 어, 이 알바생이 일일이 다 파악하기가 쉽지 않고, 그리고 이게 이 사람이 이제 남자 대학생으로다가 보이는데, 사실 여자 대학생들이나 여, 여자 이십 대 초중반 중에도 이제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제 피씨방 업주분들도 이제 좀 이쁘신 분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은 어, 더 이제 장사, 아, 피씨방의 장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뭐 일단은 못생긴 사람이 있는 것보다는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있는 게 더 도움이 될 테니까요. 그러다 보면은 이게 지금 뭐 가뜩이나 여성분들 좀 힘들게 뭐 인생 살고 있다고 하는데 더 힘든 <laughs> 상황이 올 수도 있고, 남자 학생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더 힘들게, 어, 앞으로 군대도 가야 될 텐데, 어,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취업도 안 되는 그런, 어, 불상사가 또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조금은, 예, 자동적으로 어떻게 좀 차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은 청소년에게도 이제 처벌 수위를 좀 높이고 이 알바생과 업주에게는 이제 처벌 수위를 좀 낮출 필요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예.
자기가 어, 처벌이 세고 그러면은 못하는 거지만은 자기는 처벌을 안 받고 남이 처벌을 받으면은 사실 뭐 에이 어차피 해봤자 나는 뭐 처벌 안 받는데 뭐 이런 심리로다가 밤늦게까지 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 억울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. 사실 알바생 입장에서는. 왜냐면 우리가 뭐 정말 똑똑하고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도 건망증이 있고 뭐 깜빡깜빡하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어린 나이에 처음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갑자기 뭐 설거지도 하고 음식도 배달을 하고 여기 뭐 결제도 도와줘야 되고, 만약에 뭐 회원으로다가 입금을 한 게 아니면은, 그리고 뭐 어 새로운 뭐 회원 가입도 뭐 누가 할 수- 그거는 뭐 관계가 없나, 아무튼간에 두루두루 조금 바빠졌단 말이에요. 예전에 비해서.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뭐 열 평짜리나 이십 평짜리면은 뭐 그거는 뭐 모르겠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오십 평, 육십 평 뭐 이런 피씨방도 있거든요, 사실. 요즘에 뭐 백 대 피씨방, 오십 대 피씨방 뭐 이런 식으로. 예. 그런데 일일이 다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체크하다가 손님이 불러가지고 이렇게 가고 뭐 음식물 생겨가지고 뭐 처리를 하고 이렇게 좀 바쁘다 보면은 부득이하게 자기도 모르게 넘어갈 수도 있고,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 명이 왔는데 네 명이 가는 걸 보고 아, 다 갔겠구나 이러고 말아버릴 수도 있고, 뭐 엄밀히 따지면은 뭐 잘한 건 아닙니다. 그래도 수시로 좀 돌아다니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은 그 자리에 이 알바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가 있더라도, 다른 뛰어난 사람이 가 있더라도 똑같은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누구나 이런 실수가 올 수도 있는 직업에서 누구나 그럼 다 전과가 생겨야 된다는 얘기인데, 이것은 조금 불합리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. 예. 학생들의 실수와 잘못이 어, 또 업주와 어, 알바생들 힘들게 이제 또 살아가는 서민들에게 불편함이 없기를 바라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